식욕을 억제해 과식이나 폭식을 예방하는 렙틴. 지방세포에서 분비된 렙틴의 신호를 받고도 포만중추가 반응하지 않는 현상을 렙틴 저항성이라고 한다. 그 결과 뇌는 그만 먹으라는 명령을 내리지 못하고 폭식이나 과식을 하게 돼 비만에 이르는 것이다.
이 렙틴이라는 호르몬이 제대로 작동이 안 될 경우에 그것을 우리가 렙틴 저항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렙틴이 똑같이 분비가 돼서 뇌에 자극을 줬는데 뇌가 렙틴이 부족하다라고 착각을 한다면 그러면 뇌는 지방을 더 늘리겠죠. 그러니까 렙틴의 작동이 떨어지게 되면 지방이 늘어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근데 지방이 늘어나서 렙틴 분비량이 늘어나더라도 정상적으로 렙틴이 많아졌어, 렙틴이 충분해라는 신호를 받는 것이 아니라 렙틴의 기능 자체가 떨어지고 렙틴이 작용하는 수용체의 능력이 떨어져 가지고 뇌는 계속해서 렙틴이 부족해 부족해라는 신호를 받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방은 계속 늘어나겠죠. 이것이 비만의 원인입니다.